돌과 사람. 스월의 밑바닥에서 돌틈 사이 다시 피어난 꽃으로 해안을 열어가는 그 사람에게도 막다른 골목의 도망자처럼 살아오던 날이 있었습니다. 달리 도리가 없어 막막한 하늘 붙들고 모순과 고에 떨던 날들, 꽃 피고 지는 만큼 많았습니다. 소나무 잔가지마다 어둠이 내리면 회색빛 괴로움 부둥켜 안고 별이 쏟아지는 돌판 위에 생멸의 인생을 새기다 보니 무상한 세월 보내야 했던 하 많은 날 지나갔습니다. 황혼으로 물들어가는 늦은 오후의 쉼터에 진달래꽃은 애기 바람에 흩어지고 붉은 이마 땀방울은 흰 구름에 떠다니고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가고 누구나 한 번쯤 왔다 가는 생이 보입니다. 주어진 오늘에 다시 단추를 채우며 인생이란 한 갈피 두 갈피 일기장 넘기듯 사는 삶이라고 인생은 결코 멈춤이 아니듯 돌에도 인생처럼 결이 있고 흐름이 있다고. 돌이 사람으로 흐르고 사람이 돌로 흐르니 모난 돌 다듬어지듯 사람도 다듬어지고 그러한 인생은 고여 썩지 않는 법이라고. 오락가락 산돌구름 떠다니듯 하늘 땅 품에 안고 세월 따라 흐르는 석공의 길, 발걸음 곳곳마다 한양 행복합니다.